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주십시오. 아, 어떻습니까? 굉장한 실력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 다들 그 미모가 뛰어나고 다들 잘생기고 멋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어, 오프닝에서 가족분들의 면면을 뵈니까요. 우리 학생들이 참 잘생기고 이쁜 것이 다 이게 어머니 아버지를 닮으셨네요. 동의하시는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훌륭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부터 아홉 번째 순서가 이어서 진행이 될 텐데요. 어, 다섯 번째 순서는 이에스피 밴드, Explosive Sound People, 어, 폭발적인 사운드를 자랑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어, 신성우의 서시, 와이비의 붉은 노을 연주를 하겠고요. 여섯 번째로 노성구님의 클래식 기타 연주가 있습니다. 아주 감미로운 기타 사운드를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Yesterday 로망스 연주를 해주시겠습니다. 일곱 번째, 중학교 일 학년 김연지 학생, 고등학교 삼 학년 김지원 학생의 피아노 솔로 연주 How to Play Punk, 어, Funk Groove 어, 하겠고요. 또 여덟 번째 순서는 아주 귀여운 초등학교 이 학년 최정준 학생의 드럼 에이알 연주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연주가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첫 번째로 선보였던 두나미스 워십팀이 힙합 댄스를 선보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습니까? 이에스피 밴드. 아직 준비가 아직 덜 된 것 같습니다. 자, 어, 우리 아까 박수를 한번 연습을 했었는데 조금 인색하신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 박수를 이렇게 치면 어, 이렇게 몸도 좀 더워지고 됐습니다. 그, 어, 오늘 날씨를 보니까 어, 겨울이라서 계속 추운 날들이 이어지다가 오늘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제가 어, 여기 앞에 사우나에서 직전에 사우나를 하고 왔습니다. 저 보신 분 안 계시죠? 남자분 중에. 서로 이제 벗은 채로 보면 좀 민망하니까요. 아무튼 하고 나오는데 날씨가 기온이 십 도였습니다. 십 도. 굉장히 따뜻한 날씨. 오늘 아주 펀한 공연이 너무 정말 좋은 날씨에 또 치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우리 이에스피 밴드 공연 시작할 때 큰 박수 함성 주세요!